어떠니, 사라야? 집이 마음에 드니?
넓고 탁 트여서 좋은 것도 있겠지만 나는 좀 심심할 것 같은데. 난 서울이 좋아.
나도 그래. 네 아빠 고집만 아니면 서울에서 계속 살고 싶은데. 니네 아빠가 한적한 곳에서 노을 보내고 싶다니 어쩌니. 정부 치고 살면 시골 생활도 괜찮을 거야. 텃밭도 가꾸고 매일 불멍도 때리고 낚시도 다니고 얼마나 좋아. 아유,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당신도 곧 있으면 심심해질걸? 내가 펀드 매니저 하면서 숫자랑 사람들한테 하도 질려서 그런지 매일 이렇게 자연과 함께 조용하게 사는 삶을 꿈꿨다고.
그래. 그래서 엄마랑 나도 아빠의 결정을 존중해서 내려온 거 아니야. 아빠, 이왕 왔으니까 우리 전원 생활 짠하게 한번 잘 즐겨보자.
좋아. 역시 우리 딸. 너도 이 집 곧 좋아하게 될 거야.
석 달 뒤. 어머, 이게 다 뭐야? 고구마, 감자, 사과, 쌀까지? 이걸 다 누가 두고 간 거야?
마을 사람들이 시골 인심이 이래서 좋다니까. 아유, 그게 뭐 공짜야? 다 당신이 마을 발전 기금인지 뭔지 하면서 돈을 선뜻 내놓으니 잘 보이려고 주는 뇌물이잖아. 귀농하는 사람들 보니까 마을 사람들하고 잘 못 어울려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은근 텃세가 심해서.
그래서 아빠가 돈을 준 거야?
그래. 마을회관 리모델링 한다길래 찬조금쪼로 얼마 내놨지. 아빠한테 그 정도 돈은 돈도 아니잖아.
그러다 아빠한테 계속 손 벌리면?
아빠, 돈 가지고 놀던 사람이야. 돈 앞에서 호락호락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적당히 나도 내 패를 내놔야 마을 사람들도 내가 적이 아니라는 걸 알고 마음을 열지. 안 그래? 봐, 마을 이장이 당장 낚시 스팟 어디인지 알려준다고 같이 가자고 하잖아. 다 이렇게 더불어 사는 거야.
그래. 아빠가 뭐 어디 가서 손해볼 사람은 아니지. 엄마, 나 배고프다.
그래. 오늘은 밖에서 바비큐 할까?
좋지.
거봐. 이런 게 시골 생활의 묘미 아니겠어? 하하하하.
석 달 뒤.
교회를 나가자고? 아빠, 교회 다니는 사람 싫어하지 않았어? 가식적이라고.
내가 언제? 어머?
내가 살아 어릴 때 가족이 종교가 있으면 좋겠다고 교회 한번 나가보자고 했다가 사이비니 어쩌니 교회 나가면 가만 안 두겠다느니 당신이 결사 반대했었잖아.
그땐 무서울 게 없는 혈기왕성할 때였고 살면서 점점 의지하고 내 영혼을 맑게 해줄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네.
우리 아빠 시골 살더니 많이 변했네.
그리고 도시의 교회들은 몸집이 너무 크잖아. 종교 본연의 힘보단 돈의 논리로 움직이는 곳도 많고. 그런데 여긴 안 그래. 진짜 고매하신 목사님이 창고 개조해서 개척교회 여셨다니까. 사라 너도 가보면 구원받을 수 있을 거야.
아빠 입에서 구원이 어쩌고 영혼이 어쩌고라는 말이 나오니까 이상하네. 너도 그렇지? 아주 거기 목사랑 호영호자 하면서 요즘 계속 교회 얘기만 해. 사람이 변해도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는 거지? 누가 이렇게 우리 아빠를 변하게 만들었는지 나도 궁금해지는데?
그래, 사라야. 내일 아빠랑 당장 교회 가자. 너도 가면 좋아하게 될 거야.
다음 날.
어, 오셨군요. 따님이 아빠를 쏙 빼닮으셨네요. 그런가요? 하하하. 서울에서 학교 다니다가 방학이라 내려왔어요. 이참에 교회 일도 돕고 하면서 하나님의 자식으로 만들려고요. 그럼요, 그럼요. 집사님이 하나님의 자식이면 따님도 당연히 하나님의 자식이죠. 지금은 교회가 좀 초라하고 작지만 조금씩 나아질 거예요. 개척교회에 힘을 보낸다면 은혜 많이 입을 수 있을 겁니다. 무전도사, 우리 사라양 교회 좀 소개해드려.
네, 목사님.
나는 유집사님이랑 중요하게 할 말이 있으니까. 제가 말이죠. 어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래요. 아, 목사님을 만나 제 아버지와 닿을 수 있다니 영광입니다.
잠시 뒤. 이 작은 교회에 전도사까지 있고 개척교회 치고는 목사님 곁에 사람들이 많네요.
목사님이 워낙 신앙이 깊고 인격이 고매하신 분이라 따르려는 제자들이 많죠.
그래요? 하기야, 우리 아빠가 홀라당 넘어간 거 보면 말 하나는 끝내주게 하나 봐요.
아직 사라 자매님이 우리 목사님을 겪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나 본데 목사님과 조금이라도 얘기해보면 존경하고 따르고 싶을 겁니다.
존경까지는 모르겠고 <laughs> 우리 아빠를 비롯해 동네 사람들을 구워 삶아 놓으신 거 보니 대단한 입담가이긴 한가 봐요.
기도할게요.
네?
사라 자매님이 하나님의 품 안에서 평화로워질 수 있게 말입니다. 지금 사라 자매님 주변엔 마귀가 너무 많이 끼어 있네요. 교회 열심히 다니면 영혼이 맑아질 겁니다.
마귀요? <laughs> 잠시 뒤.
그럼 집사님, 살펴가시고 하나님 앞에 놓아주신 기금은 우리 교회의 부흥을 위해 잘 쓰겠습니다. 네, 목사님. 목사님 덕분에 저희 아버지를 다시 만나게 된 것 같아서 마음이 정말 충만합니다. 그럼 또 오겠습니다. 네네, 집사님. 가자, 사라야.
응, 아빠. 아니, 그런데 무슨 얘기를 그렇게 오래 한 거야?
사라야, 아빠는 여기 오면 마음이 편해져.
왜?
늘 그리웠던 내 아버지, 사라 할아버지를 만날 수 있어서.
뭐? 베트남 전쟁 참전하셨다 돌아가신 그 할아버지?
음, 목사님이 신앙이 깊어 천국에 있는 영혼들과 소통을 할 수 있거든. 처음 날 보자마자 네 할아버지 얘기라며 그의 영혼의 목소리를 전달해 주셨어.
뭐? 아빠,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죽은 사람의 메시지를 전달하다니, 그게 말이 돼? 무슨 무당도 아니고.
목사님한테 그런 버릇없는 말이 어딨어? 이 목사님은 가능해. 내가 늘 어릴 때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는데 목사님이 그 갈급했던 마음을 풀어주셨어.
아빠. 그날 밤.
엄마, 아빠 좀 이상하지 않아?
너도 좀 그렇지?
응. 오늘 같이 교회 갔다가 자꾸 이상한 영혼이 어쩌니 얘기만 하고 돌아가신 할아버지 음성을 들었니 어쩌니 하고. 아니, 누구보다 객관적이고 이성적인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변할 수 있지?
그러니까 말이야. 그 교회 밑으로 들어간 돈도 꽤 많아.
돈까지?
그래. 다 은혜 받기 위한 거라고 하는데 니네 아빠 저런 모습 처음 봐서 좀 걱정돼.
어쩌지? 아빠 저대로 둬도 되는 건지 모르겠다.
그러게. 이제 너도 미국 교환학생으로 가면 나 혼자 니네 아빠 감당이 될까 모르겠다.
내가 내일 아빠랑 좀 더 얘기해볼게.
그래.
석 달 뒤. 엄마, 엄마! 나 지금 미국에서 한국 뉴스 보는데 저 사이비 집단, 저 사람 그 목사 아니야?
아유, 사라야.
엄마, 혹시 아빠한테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어, 왜 울어?
그 인간들이 니네 아빠 돈을.
뭐? 아빠는? 아빠는 어쩌고 있어?
배신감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셔. 아빠도 그 교회 전도한다고 여기저기 동네 사람이며 동창들이며 다 소개했거든. 돈도 돈이지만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해서 그게 못 견디게 힘든가 봐. 아휴.
아, 엄마, 나 내일 당장 비행기 타고 갈게.
올 수 있겠어?
그럼 내가 가봐야지. 아빠 상심이 크실 텐데 엄마도 혼자 감당하기 힘들잖아.
그래. 사라, 네가 그래주면 좋을 것 같다. 기다릴게.
응, 엄마. 이틀 뒤. 아니, 왜 구급차가 집 앞에 있지? 엄마! 아빠!
어, 사라야.
무슨 일이야? 왜 집 앞에 구급차가...
들어가지 마!
왜 엄마?
니네 아빠가, 아빠가,
아빠가 왜?
이번 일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뭐? 말도 안 돼. 아빠, 아빠, 아, 안 돼. 안 돼. 아빠.
십 년 뒤.
남자친구한테 아빠 얘기했어?
자세히 얘기 안 했어. 그냥 지병으로 돌아가셨다고만 했어.
그래, 잘했다. 십 년 전 일 미주알 고주알 자세히 얘기할 필요 없지. 사실대로 말하면 시댁에서 좋아할 리 없고. 아빠 일은 그냥 우리 둘이 묻고 가자.
응. 십 년이 지나도 아직 그때의 분이 안 풀려. 나쁜 새끼들. 아빠의 마음 아픈 곳 건드려서 돈 뜯어내고 사람 바보 만들어 죽게 만들고.
그러게 말이야. 삼족을 멸해도 분이 안 풀릴 것 같아. 나쁜 놈들.
그때 도망친 그 전도사는 아직도 안 잡힌 거지?
어, 그놈이 더 나쁜 놈인데.
그래도 아빠가 전 재산을 갖다 바친 건 아니라서 엄마랑 나랑 살 수 있었던 것 같아. 보니까 빚지고 여기저기 돈 끌었을 신도들도 많더라고.
그래. 아휴, 정말 그때 시골 가서 살자고 할 때 말렸어야 했는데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후회가 돼.
엄마, 그런데 이제 나 결혼하면 엄마 외로워서 어떡해?
괜찮아. 엄마 잘 지낼 수 있어. 아빠가 살아계셨으면 우리 사라 신부 입장할 때 아빠 손잡고 갈 수 있었을 텐데. 엄마, 우리 아빠 하늘나라에서 나 결혼하는 거 보겠지? 그래, 그럴 거야. 엄마, 아빠가 너무 보고 싶어. <laughs>
일 년 뒤.
세영이가 갑자기 또 열이 올라 입원을 했나 봐.
또? 올해만 벌써 세 번째네. 그래서 괜찮대?
음, 고비는 넘겼대. 형민이랑 재수 씨는 세영이 때문에 매일이 살얼음 걷는 기분일 것 같아.
그러게. 그래서 동서 얼굴에 항상 그늘이 져 있어.
그렇겠지.
발달이 느려서 평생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자식을 바라봐야 하니까 좋아도 좋은 게 없을 것 같아. 내일 도시락 싸서 병원에 좀 가봐야겠다. 동서 또 잘 챙겨 먹지도 않고 있을 텐데. 그래. 그래도 당신이 재수 씨랑 잘 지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동서 보면 좀 짠해. 너무 어린 나이에 결혼한 데다 애도 저러니. 그냥 뭐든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야.
그래. 당신이 언니처럼 잘 좀 대해줘.
삼 년 뒤.
동서랑 같이 오지 왜 서방님 혼자 오셨어요?
그 사람 요즘 뭘 하는지 바빠요.
동서가 바빠요?
네. 생전 세영이 남의 손에 맡기지 않는 사람인데
요즘 세영이 저한테 맡겨놓고 나가고 낮에 항상 집에 있던 사람이 전화하면 항상 밖이라고 하고 대체 뭐라고 돌아다니는지 원. 그래? 재수 씨도 스트레스가 많겠지. 너무 뭐라고 하지 마.
내가 뭐 그런 사람이야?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요즘 너무 자주 나가. 뭐에 씌인 것처럼 말이야. 혹시 남자 있는 게 아닌가 의심이 될 정도라니까.
남자요? 말도 안 돼. 동서 세영이랑 서방님밖에 몰라요. 그건 서방님이 더 잘 알면서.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사람이 변했다니까요. 가끔 보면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보여요.
그래요?
형수님이 한번 슬쩍 떠봐 주세요. 집사람이 형수님한테는 소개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거야 뭐 어렵지 않죠. 알았어요. 제가 조만간 동서 한번 만나볼게요.
다음 날. 형님.
어, 동서. 잘 지냈어? 오랜만이다. 요즘 통 얼굴을 못 봤네.
정말 그랬네요.
어제 서방님 우리 집에 와서 저녁 먹고 술 한잔 하고 갔는데 들었지?
그래요?
얘기 안 했어?
요즘 서로 바빠서 대화할 시간이 없네요. 남편 어제 늦게 들어와서 새벽같이 출근했어요.
그랬구나. 서방님이야 그렇다 치고 동선 뭐가 그렇게 바빠?
뭐, 세영이 문제로. 곧 학교도 가야 하고 느린 아이 키우는 게 쉽지가 않네요.
그렇지. 동서가 신경 쓸 게 많지?
네, 형님.
난 동서가 바쁘다고 해서 뭐 특별한 일이 있나 해서.
그런 거 없어요, 형님.
그래? 혹 너무 바쁘거나 힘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 내가 뭐든 도와줄게.
네, 형님.
그날 저녁. 오늘 재수 씨 만나봤어? 응. 남자가 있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그래? 이상한 기색 못 느꼈어? 응. 세영이 때문에 그냥 바쁘다고만. 그런데 나랑 대화하는 동안 문자랑 전화가 꽤 많이 오더라고. 그래? 전화가? 어. 그런데 빠르게 받고 그냥 의미 없이 네네네만 하고 끊더라고. 뭐지? 글쎄. 이상하게 보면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바람이 나면 외모에도 신경 쓰고 할 텐데 전혀 그런 건 없더라고. 예전이랑 똑같아. 그래? 당신이 자주 만나서 잘 좀 살펴봐. 응, 안 그래도 그러려고. 내가 한번 잘 지켜볼게. 일주일 뒤. 기사님, 연희동으로 가주세요.
네, 연희동이요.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네, 그러네요. 어제까지 춥더니 날이 많이 풀렸어요. 어, 저 사람은...
왜? 아는 사람이에요?
네, 옆 차선에 저 운전자 제 동서예요.
저 여자분이요?
네. 동서! 동서!
아이고, 무슨 생각을 골똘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사람 같은데요.
그러게요. 동서가 이쪽은 웬일이지? 설마... 기사님, 저 차 미행해주세요. 저기 구삼구오 우리 동서 차 미행 좀 해주시라고요.
아, 전화를 해보시지, 왜요?
그럴 일이 있어요. 어서요, 따라가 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손님이 원하면 해드려야죠. 꽉 잡으세요. 갑니다!
잠시 뒤.
아, 저기서 내리네요.
여기가 어디지?
무슨 교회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교회요?
그런데 분위기가 이상한데 일반 교회 같진 않고.
그러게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기사님. 얼른 동서 쫓아가 봐야겠어요.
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잠시 뒤.
여러분의 영혼을 맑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나약한 사람, 아픈 사람, 가난한 사람, 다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십시오. 어서 와서 하나님 안에 안기십시오.
뭐야, 여긴? 어, 저 사람은 우리 아빠를 파괴한 그 사이비 전도사? 저 인간이 어디로 도망갔다 했더니 여기서 이 짓을 하고 있었던 거야? 악마 같은 놈. 아, 그럼 동서가 이 사이비 종교에 빠졌다는 거야? 아, 당장 경찰에 전화해야지. 어와, 어떻게 이런 일이... 몇 시간 뒤.
당신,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 재수 씨가 사이비에 빠졌다고?
아, 사이비 아니에요, 형님. 대체 우리 목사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절 구원해주신 분이란 말이에요.
당신 대체 왜 이래? 그동안 뭔가 수상하다 했더니 사이비 종교에 빠져 있었던 거야?
아니야, 아니야, 사이비 아니라고.
동서, 잘 들어. 내가 지금까지 우리 남편한테도 비밀로 한 건데 오늘은 그 얘기를 해야겠네. 무슨 얘기?
사실은 우리 아빠가... 잠시 뒤.
그걸 왜 이제 얘기하는 거야? 난 당신이 그런 상처가 있는지도 몰랐네.
십 년도 더 된 일이고 우리 가족의 치부를 굳이 얘기하고 싶지 않았어. 동서, 지금 그 목사가 우리 아빠가 사이비에 빠졌을 때 그 목사를 도와주던 전도사야. 당시에 경찰이 그 전도사만 도망을 가서 못 잡았다고 했거든. 그런데 똑같은 수법으로 사이비 종교를 만들어서 사람들 등을 쳐먹고 있었던 거야. 이제 좀 이해가 돼? 모르겠어요. 너무 혼란스러워요. 저는 우리 세영이가 나을 수 있다고 해서 우리 세영이만 구원받을 수 있다면 뭐든지 하려고.
아유, 사람이 왜 이렇게 어리석어? 어떻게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믿냐고! 너무 뭐라고 하지 마. 사람 약점 잡아 사기치는 놈들이 나쁜 거지. 재수 씨가 무슨 잘못이야.
맞아요. 정말 이만하길 다행이에요. 돈 갖다 준 건 없지, 동서? 네. 다음 주에 주려고는 했었어요.
다행이네, 그 전에 잡혀서. 당신이 고생했네. 아니, 어떻게 재수 씨 쫓아갈 생각을 했어?
뭔가 느낌이 이상하더라고. 차창 너머 동설 보는데 뭐에 홀린 것이 깊은 상념에 빠져 있더라고. 대체 동서가 요즘 밖에 뭘 하고 다니나 궁금하기도 했고.
형수님 감사합니다. 형수님이 우리 집 살렸어요. 안 그랬으면 집안 풍비박산 날 뻔했어요.
네, 그런 일이 있으면 절대 안 되죠. 제가 한번 겪어봐서 그게 얼마나 기가 막히고 어이없는 일인지 알죠. 형님, 저 이제 어쩌면 좋아요? 어떻게 살아요, 이제? 동서, 울지 마. 형님. 나 똑바로 봐, 동서. 그냥 한번 넘어졌다고 생각하면 돼. 그런 것쯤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툭툭 털고 일어나. 알겠지? 세영이 앞으로 걱정 없이 무럭무럭 잘 자랄 거야. 동서도 믿고 우리도 믿고 있어. 우리 그것만 생각하자. 어? <laughs> 형님. <laughs> 그 후, 네. 그 사이비 전도사의 만행이 대대적으로 방송에 보도가 돼 실체가 다 까발려졌고요. 지금은 감옥에서 죗값을 받고 있습니다. 동서는 많이 힘들어했지만 가족들의 정성으로 차츰 회복되고 있습니다. 세영이도 느리지만 별탈 없이 잘 크고 있네요. 이번 일을 계기로 동서가 좀 더 단단해지길 바라봅니다.